안녕하세요. 이은재 영어학원입니다. 어, 충암고등학교 일 학년 기말고사 시험 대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번에 성적이 안 나온 학생, 성적이 좀 나와도 기본기가 없어 다음 시험 자신이 없는 학생, 세 번째 성적 올리고 싶고 욕심과 의지가 있는 학생, 잘 들어봤으면 합니다. 많은 학생들이 지금 하고 있는 방법으로 그냥 좀 열심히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, 어, 그냥 좀 열심히 해서 되는 일이면 그렇게 해도 됩니다. 그런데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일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해, 하면 안 되겠죠. 잘 계획을 세우고 실천을 해서 결과물을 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충암고등학교 일 학년 시험이 그런 시험인데, 일단은 상황 파악을 해야 됩니다. 상황 파악이 뭐냐면 교과서 지문 두 개, 그 다음에 모의고사 지문 백 개, 굉장히 많은 범위인 거죠. 그래서 다른 학교와 같은 식으로 시험 준비를 하면 안 되는 학교가 충암고등학교 일 학년입니다. 이게 일단은 충암고등학교 일 학년 시험의 상황 파악이에요. 그걸 토대로 적절한 계획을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, 어, 적용을 해야 되고요. 이것들이 잘 됐을 때 이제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가능성이 있잖아요. 시험 기간을 크게 육 주로 보면 전반부 삼 주, 후반부 삼 주 이제 이렇게 있는데, 그러면 이제 이 육 주 동안 어떻게 시험 준비를 할 건지, 통상적으로는 어, 해석 내용 파악하고 문법도 정리하고 문제도 풀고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, 그런데 충암고등학교는 시험 범위가 모의고사 지문 백 개가 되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죠. 그래서 전반부 삼 주 동안에는 해석과 내용 파악을 합니다. 아니, 삼 주 동안에 해석과 내용 파악을 어떻게 하냐고. 그렇죠. 삼 주 동안에 보통의 일주일에 수업 두 번씩 하고는, 어, 백 개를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 학원에서는, 어, 토요일 날 보충 수업을 합니다. 지금 상황이 정상적으로 일주일에 두 번 해서는 안 되는 상황이라고 파악을 했기 때문에 그 파악한 걸 토대로, 아, 그러면 수업을 보충을 해야 되겠다, 이런 상황 파악이 된 거죠. 그리고 나서 실천을 하는 거고요. 그래서 일주일에 세 번 수업을 하고 삼 주 동안에 해석과 내용 파악을 하는 건데, 해석과 내용 파악이 되면, 어, 뭐가 해결되냐면 주제, 그 다음에 제목, 내용 일치, 문장 삽입, 순서 배열, 이 정도 문제들이 해결이 됩니다. 내신에서는 비교적 평이한 영역이죠. 이제 이것들만 잘 맞아도 칠십 점 이상은 맞을 수 있습니다. 이제 이것들이 일, 전반부에 해결이, 해결을 해야 되는 경우고요. 자, 이게 해결되고 나면 이제 고득점을 위해서 문법인데, 이제 충암에서는 이게 가장 문제입니다. 일단 문법 문제가 많이 나오고 다른 부분보다 어려워요. 중학교 삼 학년 때 이 부분이 해결이 됐으면 뭐 크게 어려움이 없겠는데, 이제 이 부분이 해결이 안 된 학생들이 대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삼 주 동안에 해결을 해야 되고, 이것도 일주일에 두 번 수업에서는 해결하기 어려우니까 어, 토요일 날 보충 수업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일주일에 세 번 수업을 하고 어, 꼼꼼히 어, 범위가 너무, 너무 많기 때문에 외워서 해결되지 않습니다. 원리를 이해를 하고 그 원리를 시험 범위 안에 있는 내용에 적용까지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단순히 그냥 강사만 열심히 한다고 되는 거 아니고 학생들도 굉장히 어, 의지를 가지고 노력을 했을 때 단기간에 좀 어려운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는 겁니다. 학원도 강사도 노력을 하고 어, 학생들도 같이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두 번째 문법 꼼꼼히 정리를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세 번째 어, 마지막 직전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이렇게 준비를 할 거고요. 지금 현재 내가 가르치고 있는 학생 중에 일 등급은 없습니다. 뭐 자랑은 아니고요. 그런데 학원의 역할이 뭐냐면 일 등급인 학생을 일 등급으로 유지시키는 것도 역할이겠지만 일 등급이 아닌 이 등급을 일 등급으로, 이 등급이 아닌 삼 등급을 이 등급으로 이렇게 성적을 올릴 수 있는 학원이 제대로 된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는 없지만 기말고사 준비를 잘해서 성적을 올리겠다는 거죠. 그래서 기말고사 성적 가지고 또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할 거고요. 이렇게 이제 같이 좀 의지를 가지고 성적에 욕심이 있고 한 학생들 학원에 문의해서 알아보시고 같이 공부해서 성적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